새벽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찬송가 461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61장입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역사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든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영상만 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34절에서 11장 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0장 34절에서 11장 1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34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아멘.
여러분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 질문을 제가 섬기는 초등 3부 우리 초등학생들에게 했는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돈이라고요. 똑같은 질문을 중고 대학생애들에게 했습니다. 너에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 라고 했는데 여러 가지가 나왔지만 그중 하나가 바로 돈이었습니다. 여러분도 돈이 중요하십니까? 네, 우리에게는 돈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과 소중한 것, 이 두 가지를 우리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돈이 소중한가요? 아닙니다. 왜냐하면 소중하다라는 말이 성립되려면은 그 대상에 사랑이, 애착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질문하면 가족이 떠오릅니다. 왜죠? 가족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가족이 우리에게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그럼 또 무엇이 소중합니까? 바로 나. 내가 소중합니다. 그래서 앞에 나열한 소중한 것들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른 것과 절대로 대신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대체 불가능한 소중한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우리에게 소중한 가족, 그리고 나를 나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바로 복음이죠. 그런데 이 말씀이 좀 매운맛입니다. 거친 단어들로 우리를 많이 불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한다면 예수님을 믿으니 가족을 버려라, 예수님을 믿으니 예수님을 위하여만 살고 죽어라 라는 잘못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틀렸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지 그것을 찾아가 봐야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제자에게 하고 있습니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막 제자로 부름받아 전도로 나아가는 그들에게 어려움과 핍박이 있다. 그리고 가정에 불화가 있을 것이라고 미리 말씀해 주시는 거지요. 이들에게는 당장 닥칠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바른 제자도입니다. 즉 제자에게 있어서 복음이 다른 어떤 것보다, 복음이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보다 더 위에 소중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제자에게는 복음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한 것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인 줄 믿습니다. 즉 우리에게도 이 복음이, 말씀하신 이 복음이 가족과 나보다 더 소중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을 믿고 나아갈 때 그것이 바로 제자도의 시작인 줄 믿습니다. 우리 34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34절입니다. 시작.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아멘. 내가 온 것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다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불화라는 것은 내 삶이 불화보다는 사람과 사람, 가족과 가족 사이의 화평이 깨어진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음 말씀을 보니 아버지와 아들, 아내와 시어머니와 같은 관계가 복음 때문에 불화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불화 속에서 예수님이 아니라 가족을 선택한다면 이 사람은 주님께 합당치 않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육신적인 혈연 관계를 주님의 관계보다 더욱더 우선시한다, 중요하게 한다라는 것이 제자에게 합당치 않다라는 말씀이지요. 여기서 예수님은 한 가지 더 말씀하십니다. 우리 38절, 본문 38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것은 주님을 쫓을 때에 자기를 부인해야 함을 말합니다. 즉 나의 평안함, 안락함을 버리고 고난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라는 뜻이죠. 이것을 하지 않는 자, 주의 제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이렇게 풀어도 아직 우리에게 거칠게 다가옵니다. 마치 주의 제자를 안 하고 싶은 마음도 들지요. 근데 다음으로 푸는 이 말씀을 들으시고 주의 제자로 살아가기 마음먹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두 가지의 제자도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복음이 가족보다 소중하다. 둘째, 복음이 나보다 소중하다입니다. 그럼 바른 제자도라 한다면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만 지켜도 되는 것입니까? 아니죠. 두 가지 다 지킬 때에 우리가 바른 제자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두 가지 중에 무엇을 더 지키기 어려워 보이십니까? 가족보다 소중하다, 나보다 소중하다라는 것에서요. 여러분, 제가 최근에 SFC 간사를 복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우리 운동원들과 만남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그중 한 명에게 근황을 물어보니 교회를 다니지 않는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친구는 SFC 활동도 열심히 하였고 교회도 잘 다녔고 기독교 집안이었습니다. 그래서 너 왜 교회를 그만 다니게 됐니? 라고 물어보니까 회의감이 들었대요. 회의감. 그래서 자초지종을 들어보니까 다음과 같았습니다. 사실 자기는 마음에 믿음이 있는지 모르겠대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가족이 가라고 가라고 강요를 하니까 교회에 나갔다. 나갔는데 사람들이 좋아가지고 이때까지 다녔던 거지 나에게 믿음이 있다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라고 했는데 결정적인 사건이 있습니다. 이제 부모님의 신앙의 이중성을 보게 된 것이지요. 부모님은 나에게 신앙을 강요합니다. 주일에 교회에 나가라, 기도해라, 예배 드려라 하는데 오히려 부모님은 스스로에게는 그 신앙에 대해서 관대한 거예요. 나한테 그 잣대를 드는 것이 본인에게는 그렇게 강하게 들지 않는 모습을 보고 회의감에 빠졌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이러니까 교회에 계신 모든 사람들도 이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교회를 더 이상 다니지 않았다라고, 나가지 않았다라고 저에게 설명을 해줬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는, 저를 포함한 우리는 남에게는 엄격하고 본인에게는 관대한 이런 자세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자기 십자가를 져라. 자기 목숨을 구하는 자는 잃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에게도 엄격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가족의 불화가 시작이 돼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누가 믿는 겁니까? 여러분, 누가 믿는 거지요? 내가 믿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께 믿음이란 선물을 받았기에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족에게 불화가 생긴 거지요. 그러면은 누구 때문입니까? 누구 때문에? 나 때문인 거예요. 나 때문에. 혹시 가정에 복음으로 불화가 지금 있습니까? 그런데 그 불화의 원인을 나에게서 찾지 않고 혹시 남에게서 찾고 계신 분 계신지요? 내 자식이 예수님을 믿지 않아서 우리 가정이 힘든 거야. 내 아내, 내 남편이 예수님을 바르게 믿지 않아서 지금 우리가 싸우는 거야 라고 남 탓을 하고 계신 여러분 계십니까? 여러분, 돌이켜야 됩니다. 여러분, 나 때문입니다. 내가 믿어서 이 가정에 불화가 생긴 거라고 말씀을 우리가 받지 않습니까? 그럼 누구 때문이라고요? 나 때문에. 네, 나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나아가야 하겠습니까? 내 십자가를 바르게 져야 합니다. 내 십자가를 내 가족에게 져라라고 말하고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내 십자가는 내가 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진정한 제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후 기도하실 때 진실로 주의 제자가 되는 결단의 기도를 하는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바랍니다. 반쪽짜리 제자가 아닌 온전한 제자가 되도록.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바른 제자가 되도록 노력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바른 제자가 됐을 때에 주님께서 주시는 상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상은요, 놀랍게도 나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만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상입니다. 우리 본문 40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0절입니다. 시작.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clears throat> 아멘. 너희를 영접하는 자, 너희를 영접하는 자를 나를 영접한다. 여기서 나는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근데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 즉 하나님을 영접하는 자라고 상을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 상은 정말로 정말로 놀라운 상입니다. 우리가 앞에 들었던 가족들의 불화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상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죄인이 되고 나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는 틀어졌습니다. 관계가 불화가 된 겁니다. 그래서 서로 만나고 싶은 관계도 아니고 만날 수도 없는 사이가 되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구약 말씀에서 살펴본다면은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동물에게 나의 죄를 전가하고 피를 흘려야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한 번 만남으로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가 해결이 됩니까? 아닙니다. 한 번 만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님께 나아가려면은 또 동물을 잡아야 됩니다. 피를 또 흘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나아지지 않는데 하나님이 무슨 상을 설명하십니까? 주의 제자를 영접하는 자에게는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이라고 그 상을 설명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지금 가족과 화평을 누리지만 나의 가족들은 구원을 받지 못한다. 첫 번째. 둘째, 지금 나와 가족과 불화가 있지만 결국에는 천국에서 가족들과 행복하게 있는다. 여러분, 첫째, 둘째 중 여러분들은 어느 것을 고르시겠습니까?
저는 후자입니다. 저는 당장 지금 믿음으로 저희 어머니, 아버지, 제 아내와도 불화가 생기더라도 저는 이 후자를 선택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이 땅의 자그마한 화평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천국 소망이 중요한 겁니다. 이 땅에 가치 있는 것이 더 가치 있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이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이기 때문에, 유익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후자를 선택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가족들 사이에서 더욱더 바른 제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바른 제자가 더욱 되어갈 때 나를 영접하는 자, 가족들은 결국에 누구를 만나는 거라고요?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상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상은 불화를 이기는 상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이 상은, 예수님이 안 되는 이 상은 오직 제자만이 가능한 상인 줄로 믿습니다. 다른 데서 만날 수 없는 그 하나님을 우리를 통해서 만나 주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부터 주의 제자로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정에 복음 때문에 가족들과 사이가 좋지 않는 그런 가정이 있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위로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좀 더 가족 안에서 바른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십시오. 가족보다 복음을 선택하고 나보다 복음을 선택하는 그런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 선택이 힘들 겁니다. 아프고 많은 압박감이 올 것이고 눈치도 받을 것인데 우리가 꼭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참된 제자가 될 때 우리 가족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상을 누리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믿어 이 땅에 바른 제자가 되어 가족들과 함께 이 천국에서 하나님과 한 몸 되는 그런 유익을 누리는 그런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우리에게 참으로 아픈 말씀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가족과 불화가 생기고 또 내가 이 땅에서 나를 버려야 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지만 이런 힘든 삶을 하나님께서 보상하여 주십니다. 가족의 구원으로 보상해 주신다라는 이 말씀을 믿고 나아가오니 하나님, 내가 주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비록 이 가는 길이 거칠고 가족들의 비판을 받을 수 있는 이런 길이지만 우리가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나에게 힘과 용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이 땅에 바른 제자 되어 가족뿐만 아니라 이 창원 땅을, 이 대한민국 땅을 복음의 땅으로 만들길 간절히 소망하오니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고 그런 은혜가 이 가음정교회에 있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음정교회 성도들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하루 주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의 일터와 학교와 가정 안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주의 성도로서 자라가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 그 가정 안에 주님만 모시는, 주님만 영광 올려드리는 가정 되길 원하오니 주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오늘 창원 땅에 눈이 오고 있습니다. 이 눈으로 인하여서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주여 눈동자와 같이 주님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부교역자들이 현재 세미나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바른 부교역자로 세워질 수 있게 해주시고 좋은 동역자 만나여서 좋은 나눔을 할 때에 그 회복을 가지고 교회에 나와서 더욱더 부교역자로 성도들을 섬기고 바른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개인적인 기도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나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개인적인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